퀵사랑과 캠핑 이야기.
레몬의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오늘도 퀵사랑님과 캠핑 나왔고요. 오늘 가는 곳은 수도권에서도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와 같이 떠나볼까요? 오늘의 목적지인 여주 여성생활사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오늘의 캠핑지인 여성생활사 박물관 마당입니다. 그런데 벌써 다른 캠퍼님도 오셨네요. 피칭하기 전에 먼저 등록하고 와야겠어요.
안녕하세요, 퀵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주 특별한 노지에 왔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아주 특별한 노지. 이곳은 바로 여성생활사 박물관입니다. 이 박물관이 옛날에는 초등학교였는데 지금은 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박물관 앞에 있는 이 운동장에서 캠핑을 하는 건데, 이곳도 노지지만 오토 캠핑장처럼 등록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그럼 등록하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접수 좀 하려고 하는데요. 접수를 하고 와서 피칭을 하려고 하니 이렇게 비가 옵니다. 피칭은 잠시 후에 하고, 그리고 여기 또 오늘은 이스타나 동호회 모임이 있다고 하니까 오후에는 좀 시끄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여기 노지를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이 노지는 이렇게 전체 전경으로 보시면 아담합니다. 아담한데 옛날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등학교가 폐교가 돼가지고 박물관 겸 캠핑 할 수 있는 곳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앞에 보시면 여기가 현관, 여기 전체가 전시실, 그리고 이쪽이 화장실과 개수대 쪽. 그러면은 화장실과 개수대 먼저 살펴볼게요.
화장실과 개수대는 이 큰 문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큰 문을 열고 들어가면 화장실과 개수대가 나오는데, <laughs> 여기 화장실과 여기 먼저 화장실 먼저요. 화장실은 남자 한 칸, 여자 한 칸 있고요. 화장실 한번 안에 볼까요? 화장실은 수세식 화장실이고 화장지도 비치되어 있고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곳은 불멍을 할 수 있는데요. 자기 화롯대가 없으면 요 쟁반을 놓고 쟁반을 화롯대처럼 쓰시면 되고, 본인 화롯대가 있으면 본인 화롯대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전을 위해서 소화기까지 준비해 놨죠. 그리고 개수대는 여기 화장실을 지나서 여기가 찬물로 씻을 수 있는 개수대입니다. 개수대고, 그리고 여길 지나서 요 조리실 보이시죠? 직원용 식당인데 식사하는 외에 저기 싱크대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온수가 나옵니다. 여기서 설거지를 하시면 되고요. 이곳은 샤워실이 없을 뿐 일반 오토 캠핑장처럼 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곳에 처음 왔을 때 접수를 먼저 했잖아요. 이곳이 노지이지만 캠핑료가 있습니다. 사용료가 어른 한 명당 10,000원씩입니다. 혼자 오시면 10,000원, 둘이 오시면 20,000원이 되겠죠, 1박에. 그리고 미성년자는 무료입니다. 미성년자. 그러니까 한 가족, 어린이 2명에 어른 둘이면 20,000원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은 예약제거든요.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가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비가 오니까 저는 좀 더 쉬었다가 피칭을 하겠습니다. 그럼 피칭할 때 뵈어요.
비가 잔잔해져서 피칭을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불어 스트링 작업도 해주고요. 팩도 튼튼하게 박아주고 스트링을 조여주면 텐트 설치 끝! 무엇이 궁금했는지 박물관 마스코트 복단이가 와서 구경을 하네요. 복단아, 지금은 놀아주지 못한단다. 피칭을 끝내고 하늘을 보니 날씨는 흐리지만 시원한 바람이 불어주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점심은 김치도시락인데 깜빡 잊고 계란 후라이를 넣지 못했어요. 그래도 퀵사랑님과 맛있게 먹었답니다. 밤이 되어 자기 전에 불멍을 했고요. 오랜만에 하는 불멍이고 이제는 불멍의 계절이다 보니 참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퀵사랑입니다. 어제는 잘 쉬고 잘 놀았습니다. 여기 여성생활사 박물관, 여주에 있는 여성생활사 박물관, 수도권에서 몇 안되는 아주 특별한 노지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은 화장실도 깨끗하고 개수대도 있고 그리고 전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꺼비 집을 확인해 보니까 2.5K까지 쓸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어중간한 전기용품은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곳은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 평일에는 거의 캠핑 하시는 분이 없고요. 주말에도 보통 두세 팀, 많아야 네 팀 정도 오니까 조용한 캠핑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단체 모임이 한 번씩 있습니다. 오셔도 상관없고 좀 불편하다 그러면 그 시기를 피해서 이렇게 접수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조용하게 캠핑을 하기 원하시는 분에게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들에 둘러싸여서 아주 그냥 좋은 곳입니다.
저희는 이제 이곳을 철수하려고 합니다. 그럼 떠나기 전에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저희는 철수 준비를 마쳤고요. 여기는 아주 조용하고 한적하게 캠핑을 원하시는 분에게는 최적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